안녕하세요. 강정미 목사입니다. 여러분, 세계 2차 대전 당시 독일의 나치당 당수였던 히틀러 잘 아시죠? 홀로코스트를 자행했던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그가 반유대주의를 선동하고 또 유대인을 학살하면서 당시 유럽에 있던 유대인의 3분의 2가 죽었으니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약 2400년 전에도 유대인들의 씨를 말려버리겠다던 구약판 히틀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페르시아 5대 왕 아하수에로가 내린 조서입니다. 하루 동안은 유대인을 남녀노소 상관없이 마음대로 죽이고 약탈해도 좋다는 명실공한 학살 허가증이었던 거죠. 이를 계획했던 것은 당시 총리 하만. 그의 만행은 모르드개라는 한 유대인에 대한 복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절대 권력의 왕과 아름다운 왕비, 궁중암투, 그리고 반전에 반전을 더하는 구성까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흥미진진한 책이 성경에 있습니다. 네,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의 주인공은 에스더지만 사실 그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것은 두 남자입니다. 바로 오늘의 바이블 씬스틸러, 하만과 모르드개입니다. 바벨론 제국이 망한 후 바사, 즉 지금의 페르시아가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던 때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말을 거역했다는 이유로 멀쩡한 왕비는 내쫓고 대신 젊고 아름다운 새 왕비를 들였으니 그녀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는 사촌 오빠 모르드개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총리 하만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왕국의 제2인자, 그러니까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개 궁정 문지기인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것을 보고는 매우 분노하지요. 그리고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을 알고 단지 모르드개만 처형할 게 아니라 아예 유대인 전체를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결심합니다. 그러고는 마침내 그 문제의 조서, 12월 13일 유대인들을 죽이고 약탈해도 된다는 조서를 받아낸 거예요. 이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로 하여금 나가서 민족을 구하라 말합니다. 하지만 에스더 입장에서는 함부로 왕 앞에 갈 수 없는 궁중 규례를 어기기가 결코 쉽지 않았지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때 에스더가 결단하면서 한 말이 그 유명한 죽으면 죽으리라입니다.
Though it is against his law. If I perish, I perish.
May the Lord protect you, Esther.
3일 금식 후 드디어 에스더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을 만나러 갑니다. 목숨 걸고 말이지요.
Do not fear, Esther.
왕의 눈에는 그저 에스더가 예쁘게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If it pleases the king,
What is your request, Queen?
오히려 무슨 소원이든지 다 들어주겠다고 하지요.
It shall be given you, even to the half of my kingdom.
let the king and Haman come today to the banquet I have prepared in my quarters for the king.
하지만 에스더는 별다른 요구 없이 그저 자신이 여는 잔치에 하만과 함께 와달라고만 합니다. 그 잔치에 참석한 왕이 기분이 좋아져서 다시 한번 소원을 묻지만 이번에도 역시 다음 날 잔치에 하만과 함께 또 한 번 와달라고만 합니다.
Now, my delectable queen, what is your petition? Tell me, what is your request? It shall be fulfilled.
And let the king and Haman come again tomorrow to the banquet I shall prepare for them.
This woman tries our patience.
Indeed, my lord, as do they all.
이렇게 에스더가 조금씩 준비해 가는 동안 하만은 외려 신하 중에 자신만 왕과 함께 왕비 잔치에 초대받았다는 사실로 마음이 우쭐해집니다.
And then I shall tell as my king desires.
그리고는 유대인의 집단 처형 때까지 기다리기보다 모르드개부터 먼저 죽여야겠다 생각하고 높이가 50규빗이나 되는 장대를 세워놓습니다. 이제 내일 왕에게 허락받고 모르드개를 죽여야지 생각하며 잠이 드는데 바로 그 시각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하만이 기분 좋게 잠든 그때 왕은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 마침 역대일기를 읽게 되고요. 이때 읽은 부분이 하필 모르드개가 암살 음모로부터 왕을 구하는 부분이 되고 또 왕이 모르드개에게 어떻게 보상할까 생각하는 그때 또 마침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청 들이러 옵니다.
What shall be done for a man the king wishes to honor?
Let royal robes be brought, and the king's horse, with a royal crown on its head, and let him be conducted on horseback through the open square of the city.
Good. Thus shall be done for a man the king wishes to honor.
자, 이제 결전의 순간이 왔습니다. 하만과 왕이 참석한 두 번째 잔치에서 에스더는 마침내 왕에게 자신과 자기 민족을 죽음에서 구해달라고 간청합니다.
If I have won your favor, and if it pleases the king, let my life be given me. That is my petition.
Your life?
And the lives of my people, that is my request. We are to be sold, I and my people, not merely as slaves.
You cannot be sold. You're mine!
We have been sold to be destroyed, to be killed, to be annihilated.
Speak clearly, woman. What enemy?
Haman. Haman has decreed death to all the Jews. Every man, woman, and child.
Guards! Eunuchs! Will he assault the queen in my house, in my presence?
It's a misunderstanding. I can explain.
He assaults the queen and plots to destroy her people! The penalty is death!
A gallows 50 cubits high stands at Haman's house. He prepared it for Mordecai, who saved the king.
Hang him on that! No! Have mercy! Tell them the truth! Please!
누군가 자기 아내를 죽이려고 한다는 말을 듣고 분노 안 할 남편은 없겠지요. 결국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들었던 그 형틀에 자기가 매달려 죽게 됩니다. 에스더서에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기적도 없고 모세나 다윗 같은 영웅도 없고 위대한 선지자도 없지만 실제 에스더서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이 곳곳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하마터면 구약판 홀로코스트가 될 뻔했던 이야기를 완전히 반전시키는 것이죠. 모르드개를 죽이려 했던 하만이 오히려 죽게 되고 12월 13일 유대인 백성들이 죽을 뻔했던 그날은 유대인의 잔칫날로 바뀌게 됩니다. 이날이 바로 유대인 최고의 축제 부림절이 되는 거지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우연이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보지는 못해도 또 깨닫지는 못해도 분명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류 역사 또한 당신의 백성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종적 혐오감이나 권력자의 횡포를 제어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아래서 오늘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바이블 씬스틸러, 아름답고 용감한 왕비 에스더 이야기 속의 하만과 모르드개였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